안녕하세요. 할아버지가 손녀에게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 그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함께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큰 홍수에서 살아남은 노아 가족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네, 방주에서 나온 단 8명이었죠.
맞아요. 오늘은 바로 그 한 가족이 어떻게 온 세상으로 퍼져나갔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가 담긴 창세기 10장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인류의 새로운 시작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럼 제가 오늘을 위해 준비한 할아버지의 목소리로 성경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사랑하는 손녀야, 오늘은 할아버지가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줄게. 큰 홍수가 끝나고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가족이 어떻게 온 세상으로 퍼져나갔는지에 대한 이야기란다. 노아에게는 셈, 함, 야벳이라는 세 아들이 있었어. 먼저 막내 야벳의 자손들은 저 멀리 바닷가로 퍼져나가서 오늘날 유럽과 여러 섬나라 사람들의 조상이 되었단다. 둘째인 함의 자손들 중에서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 태어났는데 그의 이름은 니므롯이었어. 그는 세상에 처음 나타난 용사였지. 아주 힘센 사냥꾼이기도 했고 나중에는 바벨과 같은 큰 나라들을 세운 왕이 되었단다. 그리고 첫째 아들인 셈의 자손들 중에는 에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히브리라는 말이 바로 여기서 나왔어. 또 에벨의 아들 중에는 벨렉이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그 이름의 뜻은 나뉘다 였단다. 바로 벨렉이 살던 시대에 세상 사람들이 온 땅으로 흩어지게 되었거든. 참 신기하지? 이렇게 세상의 모든 민족이 노아라는 한 할아버지의 가족에게서 시작되었단다.
와, 정말 할아버지가 옆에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 같아요.
하하, 그런가요?
네, 정말 단 한 가족이 이렇게 온 세상에 가득 퍼져나갔다는 게 들을 때마다 놀라워요.
맞아요. 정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네, 야벳의 자손은 서쪽으로, 또 함의 자손은 아프리카랑 아시아 쪽으로, 그리고 셈의 자손은 동쪽으로 퍼져나갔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야기 속에서 유독 한 인물이 눈에 띄어요. 바로 함의 자손 니므롯이라는 인물이에요.
아, 니므롯, 그렇죠.
최초의 용사, 제국을 세운 왕이라니. 뭐랄까, 아이들이 듣기에는 정말 멋진 영웅처럼 들릴 것 같아요.
맞아요. 성경에서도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표현할 정도니까요. 그만큼 대단한 인물이었던 건 분명해요.
그런데 그게 다 좋은 뜻만은 아닐 수도 있겠군요.
네, 바로 그 점을 기억해야 해요. 그가 세운 바벨이나 니느웨 같은 도시들 있잖아요.
네.
그 도시들이 나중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아주 대표적인 중심지가 되거든요. 성경은 여기서 조용히 힌트를 주고 있는 셈이죠.
아, 그렇군요.
반면에 셈의 자손 이야기는 뭔가 조용하지만 무척 중요하게 다뤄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보셨어요. 바로 이 셈의 가문에서 누가 태어나죠?
아브라함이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따라 결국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이 오시는 길이 되기 때문에 성경은 셈의 계보를 아주 중요하게 기록하는 거랍니다.
아, 정말 그렇네요. 그런데 아까 니므롯을 하나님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표현했는데 여기에 혹시 좀 더 깊은 뜻이 숨어 있나요?
네, 아주 예리한 질문인데요. 하나님 앞에서라는 말이 물론 긍정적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라는 뜻도 있지만요.
네.
때로는 정반대로 하나님께 맞서서 또는 하나님을 대항하여 라는 의미로도 쓰여요.
아, 정말요. 하나님을 대항해서 용감했다는 뜻일 수도 있다고요?
그렇죠. 아마 니므롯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자신의 힘과 능력을 더 자랑하고 내세웠던 인물 같아요.
와. 그렇다면 그가 세운 도시 바벨이 나중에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스스로 높아지려고 탑을 쌓았던 바로 그곳이 되는 것과 이게 딱 연결이 되네요?
네. 바로 그거예요. 연결이 되죠. 그리고 힌트가 하나 더 있어요.
뭔가요?
아까 셈의 자손 중에 벨렉이라는 이름이 나왔잖아요. 그 뜻이 나뉘다라고 있죠.
네네, 그 시대에 세상이 나뉘었다고.
맞아요. 이것도 바로 다음 장에 나올 바벨탑 사건으로 온 세상 사람들이 언어 때문에 흩어지게 될 것을 미리 보여주는 일종의 예고편 같은 거예요.
와, 성경은 정말 이름 하나 단어 하나에도 이렇게 깊은 뜻을 담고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해 보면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보여요.
그게 뭘까요?
세상의 역사는 니므롯처럼 힘세고 유명하고 또 화려한 영웅이 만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눈에는 그렇게 보이죠.
하지만 진짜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조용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셈의 자손들을 통해서 이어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진짜 역사의 주인공은 세상의 영웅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거죠.
아, 그 말씀이 정말 마음에 와닿네요. 그럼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또 우리가 배울 점이 참 많을 것 같아요.
그럼요.
우선 전 세계 모든 사람이 결국 노아의 후손, 그러니까 한 가족이라는 사실이 참 따뜻하게 다가와요.
맞아요. 지금은 피부색도 다르고 사용하는 말도 다르지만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에요.
그러니까 나와 좀 다르다고 해서 친구를 이상하게 보거나 미워해서는 절대 안 되겠네요.
그럼요. 서로 사랑해야죠.
그리고 니므롯의 모습을 보면서는 어떤 다짐을 할 수 있을까요?
내가 힘이 세지고 친구들한테 인기가 많아지는 거 물론 좋은 일이죠. 하지만 하나님 없이 내 힘만 자랑하는 건 위험하다는 걸 꼭 배워야 해요.
아,
진짜 멋진 어린이는 힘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겸손한 사람이랍니다.
와, 정말 좋은 말씀이네요.
좋아요. 그럼 오늘부터라도 우리 주변의 다른 나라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또 내 힘을 뽐내기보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어린이가 되기로 함께 다짐해보면 좋겠어요.
네, 아주 좋은 다짐이에요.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결심했나요? 이제 저희와 함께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노아의 아들들을 통해 온 세상을 아름다운 민족들로 가득 채워주셔서 찬양합니다. 피부색과 말이 달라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해요. 나와 다른 친구를 이상하게 보거나 차별하지 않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니므롯처럼 제 힘을 자랑하기보다 조용히 하나님을 의지했던 셈의 자손들처럼 살고 싶어요. 늘 저희와 함께 걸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람들이 많아지자 이번에는 똘똘 뭉쳐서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탑을 쌓기 시작했대요. 다음 시간에는 하늘까지 닿으려 했던 바로 그 바벨탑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